외국인 앞에서 영어로 말하려고만 하면 왜 매번 말이 막힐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내가 영어 표현을 많이 몰라서 그렇다. 그런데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단어는 알고 있는데 머릿속에서 말이 정리가 안 돼서 입이 안 떨어지는 건 아닐까요? 마치 머릿속에 퍼즐 조각은 다 있는데 어떤 것부터 맞춰야 할지 몰라서 손이 멈춰버리는 것처럼요. 그래서 영어로 말하려는 순간 머리가 하얘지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배워온 모든 영어 표현과 말하기 습관을 완전히 백지 상태로 리셋해야 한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까요? 단어부터 외워야 할까요? 문법부터 다시 해야 할까요? 아니면 영어는 애초에 말하는 순서부터 다시 배워야 하는 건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영어가 막히는 진짜 이유가 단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면 우리는 무엇을 먼저 바꿔야 할까요? 네, 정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네, 말하는 순서입니다. 한국어와 영어는 말을 꺼내는 순서가 다릅니다. 한국어는 중요한 말을 어디에 두어도 이해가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철수는 영희를 불렀어. 영희를 철수는 불렀어. 영희를 불렀어, 철수가. 어, 말하는 순서는 전부 다르지만 우리는 다 똑같이 이해합니다. 그래서 한국어에서는 말하는 순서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의사소통이 됩니다. 그런데 영어는 다릅니다. 앞부분에서 이미 의미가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My mom called the staff. 이 문장은 엄마가 그 직원을 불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순서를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The staff called my mom. 뜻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직원이 엄마를 불렀다가 됩니다. 단어는 그대로인데 누가 먼저 나오느냐에 따라 상황이 완전히 바뀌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누가 무엇을 했는지를 먼저 말해주지 않으면 상대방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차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 사용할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삼 단계 방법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문장 쪼개기입니다. 문장을 통째로 보지 않고 주어, 동사, 필요한 정보로 잘게 나눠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국어 문장 철수는 영희를 불렀어를 보면 철수는 주어, 불렀어는 동사, 영희를는 목적어 대상 이렇게 나눠서 먼저 생각해 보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영어 말하기 순서로 바꾸기입니다. 한국어 순서를 버리고 영어처럼 주어, 동사, 나머지 정보 이 순서로 다시 정리해 봅니다. 그러면 방금 본 한국어 문장은 철수가 불렀어, 영희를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셔도 괜찮습니다. 그 어색함이 바로 영어 순서에 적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영어 단어로 바꾸기입니다. 이미 순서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단어만 하나씩 갈아 끼우면 됩니다. 이 방법의 중요한 점은 영어 문장을 만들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이미 정해진 순서의 단어를 끼워 넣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면 영어가 갑자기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머릿속에서 고민해야 할 것이 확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법을 알고도 말이 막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와 해결 방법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 알겠다. 영어는 순서가 다르구나. 한국어처럼 말하면 안 되는 거구나. 여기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생깁니다. 아, 막상 외국인을 만나서 실제로 말을 하려고 하면 여전히 말이 바로 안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순서도 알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도 아는데 왜 입이 안 떨어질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아직도 영어로 말할 때마다 매번 문장을 새로 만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머릿속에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주어가 뭐였지? 동사는 뭐 쓰지? 이게 맞는 표현인가? 순서가 이게 맞나? 이걸 전부 동시에 하다 보니 뇌가 멈춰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로 말하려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영어가 안 나오는 이유는 어순을 몰라서가 아니라 어순을 매번 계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 영어 순서가 자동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혼자 연습할 때는 아, 이거 할 수 있겠는데 싶은데 사람 앞에만 서면 말이 안 나오는 이유, 그건 실력이 갑자기 사라져서가 아니라 생각해야 할 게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이겁니다. 어순은 이해했다. 그런데 아직 몸에 안 붙었다. 그래서 말할 때마다 계산이 필요하다. 이 상태에서는 누구라도 말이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가 필요합니다. 어순을 이해하는 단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순을 생각하지 않아도 나오는 상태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영어로 말이 막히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순을 이해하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어순이 자동으로 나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어순을 패턴으로 고정하는 것입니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매번 문장을 만들지 않습니다. 이미 익숙한 말하기 틀, 즉 패턴을 꺼내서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We call it, I think it's, I'm looking for. 이 문장들은 그때그때 만든 문장이 아니라 이미 순서가 고정된 말하기 틀입니다. 이 패턴 안에서는 순서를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고 싶은 말만 뒤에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연습 방법도 바뀌어야 합니다. 문장을 많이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패턴 하나를 잡고 그 패턴을 여러 상황에 반복해서 쓰는 겁니다. 예를 들면 we call it 하나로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We call this love. We call this a mistake. We call this coffee time. 어순을 생각하지 않았죠. 이미 패턴 안에 어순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면 영어가 점점 계산이 아니라 반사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패턴 연습은 하루에 오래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짧게, 하지만 매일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딱 세 문장. 같은 패턴으로 다른 내용만 바꿔서 말해보세요. 이걸 일주일만 해도 영어로 말할 때 머릿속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한국어와 영어는 어순이 다르다. 그래서 어순부터 익혀야 한다. 그런데 계산하면 말이 안 나온다. 그래서 어순을 패턴으로 고정해야 한다. 이 흐름이 이어지면 영어 회화는 더 이상 두려운 게 아닙니다. 오늘 배운 것처럼 원어민이 실제로 사용하는 패턴만 모아둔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혼자 연습해보고 싶으시면 채널에 있는 재생 목록에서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또 여러분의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